학원 강사가 사람 만나기 정말 힘든 직업이에요. 그쵸? <laughs> 어떡해? <laughs> 나 너무 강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처음엔 버는 것보다 병원비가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그치만 반드시 반드시 맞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절대 조급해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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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쌤입니다. 나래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래쌤입니다.
자, 오늘은 무물타임입니다. 제가 지난주 주말에 개강 전에 선생님들 무물 한번 갈까요? 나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살쪘냐? 선생님들, 제가요 여기는 사실 거의 변화가 없거든요. 여기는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아래 지금 <laughs> 17kg 쪘다는 사실. 그렇지만 괜찮아요. 제가 이 콩순이 방 빼고 완전 싹 살 빼는 모습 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아주 가벼운 질문부터 시작해서 조금 심도 있는 질문까지 제가 다 답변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요즘에 잘 뿌리시는 최애 향수 궁금해요. 선생님들, 제가 진짜 차에 항상 두고 다니는 향수입니다. 시슬리 오디스와르. 이거 남자가 뿌리셔도 되고 약간 중성적이면서도 우디한 건 없어요. 제가 우디하고 되게 earth한 거 좋아하는데 이 아이는 조금 파우더리하면서 약간 오래된 프랑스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 제품이 굉장히 진해요. 그러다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백화점 가셔서 꼭 시향해 보시고, 얘의 뷰티는 뭐냐면 잔향이에요. 그래서 얘를 백화점에 시향지로 뿌리지 마시고 이런 데 맥박 뛰는 데 뿌리시고 그날 저녁 밤에 이 잔향을 한번 느껴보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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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답니다. 근데 저 요즘에 이 콩순이 눈치 보여가지고 잘 못 뿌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뿌릴 때마다 한 번만 뿌려도 될까? 나 한 번만, 오늘 진짜 중요한 날인데 딱 한 번만 뿌리면 안 될까? 이게 사정사정 해가지고 딱 한 번 이렇게 발 밑에다 뿌리고선 이렇게 가는데요. 남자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있을 때는 절대 뿌리지 않는 게 좋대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약간 TMI, 약간 오늘 말 길어질 것 같은 그런 기분? 두 번째는 이너뷰티 제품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였어요. 제가 진짜 이너뷰티 제품만 정말 10가지 넘게 먹었었잖아요. <laughs> 기억나시죠? 근데 여러분, 제가 요즘에는 이너뷰티 제품 거의 못 먹고 있어요. 임신하고 나서부터 선생님이 일절 기능성 제품 먹지 말아라 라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소개해드릴 건 있어. 요즘에 선생님들 키워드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혈당 잡는 거, 그 다음에 간헐적 단식. 이 두 가지가 되게 되게 핫한 이슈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그냥 병원에서 추천하는 영양제하고 유산균하고 뭐 오메가3 뭐 요 정도만 먹고, 사실 기능성이라고 했을 때는 애사비 구미를 먹고 있어요. 식초나 젤리까지는 먹어도 된대요. 식전, 식중, 식후 요거 지키시는 게 진짜 진짜 건강에 너무너무 도움이 된대요. 이건 사실 허락은 받지 않았는데 선생님 보시면 혹시 혼날 수도 있어요.
글루타치온 캔디까지는 먹고 있어요. 글루타치온 캔디는 이제 얼굴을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근데 그것보다도 간 해독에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간 위에서 제가 이거 먹고 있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샤르기닌. 요거는 진짜 포기 못해. 요즘 제가 새벽 7시에 기상하고 11시에 자거든요. 아침 매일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아르기닌 안 먹으면은 제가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 세 가지는 진짜 진짜 제가 절대 놓지 못하는 거예요. 이 브랜드가 너무 좋아요. 저는 이 브랜드가 요즘 열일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또 푹 빠져있는 인스타그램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또 이따 올려드릴 테니까 그분 공구 뜨면 무조건 사는겨. 요렇게 세 가지 절대 포기 못해. 너무 좋은 질문이 많아요. 근데 그 질문의 결이 살짝 바뀌었어요. 이전에 물어보셨던 건 저한테 막 수업 같은 것들, 평소 삶의 어떤 원동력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살짝 결이 바뀌면서 <laughs> 결혼, 출산, 육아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셨어요. 선생님, 나이 들면서 결혼에 대한 조급함 없으셨어요? 학원 강사가 사람 만나기 정말 힘든 직업이에요. 그쵸? 그치만 반드시 반드시 맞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절대 조급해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결혼에 대한 조급함은 오히려 없었어요. 전 저한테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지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어떤 불안감은 있었지만 내 나이가 이 정도인데 빨리 절대 없었어요. 왜냐? 관리를 잘하고 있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관리 잘 된 30대가 관리가 하나도 안 된 20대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관리만 잘 됐다면 결혼을 언제 하냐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저하고 딱 맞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운이 좋아서 그래도 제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을 만났긴 했는데요. 선생님들, 결혼은 언제 하느냐가 아니라요, 누구랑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 신혼이어갖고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이 말 저 말 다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남자친구랑 싸우면요, 선생님, 남자친구가 잠수를 타요. 저 이거 보고 진짜 뒷목 잡았어요. 얼마 전에 연애남매나 진짜 연애남매보다 진짜 뒷목 잡 쓰러질 뻔했잖아 진짜로. 여자든 남자든 회피형은 혼자 살아야 돼요. 문제 해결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관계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그 문제 해결을 회피한다. 그리고 자기 혼자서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한다. 그리고 나타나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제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됐어. 야, 그건 네 생각이지. 그건 네 마음이지. 그건 네 입장이지. 회피형은요, 사람의 온기로 따뜻해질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어떡해? 나 너무 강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만큼 회피형은 스스로를 돌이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남들보다 배가 필요해요. 이거는 당해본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회피형을 당해본 사람만 이렇게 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임신하시고 그렇게 일을 하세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이게요, 살짝 다른 거예요.
저는 오히려 강의실에 있을 때만 텐션이 완전 올라가는 사람이고 그 외에는 사실 텐션 굉장히 내려갔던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임산부는 체력이 완전 3분의 1 토막이 나잖아요. 진짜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제가 에너지를 받는 대상이 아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만 만나면 그날 기분이 <laughs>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집에 들어가면 진짜 정말 거의 병자 수준. 그렇게 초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기가 딱 지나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딱 지나자마자 그때부터는 텐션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었던. 근데 말해 뭐해. 너무 힘든 과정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성공은 아무리 밖에서 성공해도 가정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그건 전 성공한 인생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를 많이 갖고 가정을 좀 아주 화목하고 탄탄하게 이루는 게 저의 최종 원동력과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임신을 그냥 겁 없이 덜컥 한 건데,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젊은 선생님들이 일 때문에 임신을 조금 미루거나 이제 두렵거나 하는 그런 심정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요, 내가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 요 정도의 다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너무 사바사라서, 그리고 이제 그 사람마다 처해 있는 환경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출산 후에 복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냥 대충 일단 출산은 자연분만으로 최대한 회복이 빠르도록 제가 이제 노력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2달 정도 회복 기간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2달 뒤에 바로 복귀해서 일하는 걸로. 근데 이제 계획은 계획일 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일단 다짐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통 100일 정도 쉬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100일까지는 못 쉴 것 같아요. 제가 저를 알잖아요. 전 집에 있으면 너무 힘든 스타일이기 때문에 전 딱 2달 정도 좀 밀도 있게 쉬고 그 다음에 이제 복귀를 하는 걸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선생님 채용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게 뭔가요? 저도 손나래 영어에서 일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선생님도 계셨어요. 채용할 때 보는 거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전 진짜 헝그리 정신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은 진짜 아쉬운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꼰대 마인드 같지만 본인을 희생하고 본인에게 손해가 가더라도 이러한 손해와 희생이 곧 본인의 성장, 그리고 본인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이라는 메커니즘을 알고 계시는 분, 내 성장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욕심 있게 강단 있게 버틸 수 있는 분, 진짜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반대로 저는 어떤 원장이 되어야 하느냐, 이 사람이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은 섭섭지 않게 주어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원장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이것 말고도 너무너무 많아요. 제 생각과 상대의 생각이 큰 괴리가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상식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선을 그 사람도 그 기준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걸 말로 설명해야 된다? 그때부터 힘이 드는 거예요. 여러 가지의 기준이 비슷한 사람을 고르는 편이에요. 여러 사람의 조건을 충족시키기엔 스트레스를 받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뭐 예를 들면 원장님, 원장님, 주변 선생님들, 뭐 학부모님들, 학생들. 근데요, 우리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선생님, 호텔 일류 요리사의 요리도 아, 이거 짜다 맵다 하신 분들 계신다고요. 이거는 절대 완벽할 수는 없지만 우선순위를 정하실 필요는 있어요. 누구의 만족이 최우선일까요? 우리는 학생들의 만족이 최우선이에요. 그건 제일 1값으로 두셔야 돼요. 그 다음부터의 우선순위는 쌤이 정하시는 거고, 저는 무조건 학생들을 포커스로 맞춰요. 일단 학생을 만족시키면 뭐 학부모님은 당연히 만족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학부모님 만족시키면 당연히 원장쌤 좋아하시게 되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옆에 있는 선생님들인데, 저는 어찌 보면 그냥 따지자면 마지막에 이제 선생님들 조건 충족시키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원래 DM을 그렇게 확인하지 않는데 제가 가끔씩 DM을 보다 보면 선생님 같이 일하는 사람이 저를 너무 빡치게 해요. 막 이런 DM이 많아요. 자기를 자극하고 화나게 한다의 의미도 있고, 그 직장 일터 자체가 본인을 인정해주지 않고 자기가 빛나지 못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본인이 노력한 것에 대해서 돌아오는 게 시원찮다는 거거든요. 근데요, 포커스는 딱 하나만 두시면 돼요. 내가 내 성장에 도모하고 있는가, 요거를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다면 협업이 아닌 이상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게 맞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일터에 일을 하러 가는 거지 친목이나 뭔가 인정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 일터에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 일터에서 내가 성장하고 있는지, 잘 배우고 있는지, 발전하고 있는지 이걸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나머지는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 유독 예뻐 보이는 학생들의 특징이 있나요? 아, 이거 너무 할 말 많지. 선생님들은 되게 공부를 잘하고 똘똘한 아이 좋아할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훨씬 더 마음이 많이 가는 그런 학생들의 특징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어른들이다 보니까 예절 바른 아이들이 그렇게 예뻐 보여요. 선생님들, 요즘에 full sentence로 이렇게 인사하는 남학생 보셨어요? 보통 남학생들 어떻게 인사하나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지나가요. 이게 이 내향형이냐 외향형이냐를 그냥 넘어서서 그냥 들어올 때 선생님들한테 인사하지 않는 아이들 너무 많거든요. 완전 full sentence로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 들어오는 아이들 그냥 그 자체로 너무너무 예뻐 보이고요. 그리고 잘 웃는 아이들, 무슨 말을 해도 배시시 잘 웃는 아이들 너무 예뻐 보이고요. 전 대체로 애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애들이 머리 안 감고 와도 막 입냄새 지려도 완전 그냥 그 자체로 정말 사랑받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전 제 눈에 너무너무 걔네들이 예뻐요. 그리고 워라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선생님, 제가 일이 너무 바빠서 아무리 쪼개고 쪼개봐도 워라밸을 실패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런데요, 선생님, 워라밸이 조절이 안 되는 그 과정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에요. 저 또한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 과정을 조금 더 지나시면 그때부터 완급 조절이 될 거예요. 그런데 전 기본적으로 혁신가에게는 워라밸 따윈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새벽이든 뭐 밤이든 낮이든 항상 일에 대한 생각, 일에 대한 어떤 고민, 일 중심적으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일과 일상의 경계가 불분명한 게 진짜 저는 완전 그 궤도의 끝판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워라밸의 실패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지금보다 곱절의 노력을 하셔서 퀀텀 점프를 하는 걸 목표로 하시는 게 전 좋은 해결책인 것 같아요. 비슷한 질문이에요. 시험 기간에 쉬는 날 없이 체력 관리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번에 어떻게 느꼈냐면 강사를 시작했을 때랑 지금을 절 비교를 해봤어요. 점점 더 강해지고 단단해져요. 제가 주 7일을 정말 오랫동안 했거든요. 한 6년 정도 한 것 같아요. 7일 내내 수업하고 일을 했었어요. 처음엔 버는 것보다 병원비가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맨날 링겔 받고 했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인이 박혀서요. 웬만한 힘든 일은 <laughs> 힘들게 느껴지지도 않고 고된 일 저한테 별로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몸이요, 점점 점점 단단해지는 거예요. 그런 과정도 꼭 필요해요. 결국엔 진짜 체력, 그 체력 다음에 정신력 싸움이거든요. 그리고 이번 무물에 정말 많은 대학생들이 저한테 이제 DM을 많이 보내줬어요. 근데 그 중에 선생님 저 누구예요? 기억하세요? 뭐 이런 메시지도 있었고, 선생님께 강의 들었던 누구누구입니다. 뭐 이런 메시지도 있었고, 선생님 대학교 몇 학년인데 선생님 같은 선생님이 되려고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예쁜 거야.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될 거지. 나보다 더 멋진 어른이 될 거지. 그래서 최고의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저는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 이틀 내내 고민한 것 같아요. 최고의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의 최고봉은 자기 부정, 타인 긍정입니다. 반대로 얘기해서 나만 긍정하고 타인을 부정하면 안 돼요. 타인이 하는 그 곱같고 싫은 소리 같은 것들도 내 마음에 쌓고 새기고 계속 곱씹어보는 것. 이게 진짜 중요한 과정 같아요. 이건 선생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직종에도 해당되는 내용이 아닐까요? 저는 언제부턴가 스스로를 굉장히 많이 돌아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타인에서 자꾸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서 계속 답을 찾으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그게 제일 빠른 길이라고 깨닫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제 유튜브를 가끔씩 돌아봐요. 돌아보다 보면 제가 막 열변을 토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들 아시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면 그 사람이 엄격하게 선을 긋고 지키려는 그런 기준들이 보일 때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말은 지가 그렇게 해놓고 지키지 않는 그런 이중적인 잣대를 가진 사람이 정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 아이를 가르치려면 아이들을 기본적으로 사랑해야 되고요. 이런 아이든 저런 아이든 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제가 말해놓고 애들 앞에 가서는 애들 골라서 사랑하는 사람이었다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심하려고 하고 항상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의 생각, 나의 언행, 이게 모든 선을 이루어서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를 계속 도마질 하려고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자기 부정이고 타인 긍정인 거예요. 또 말하다 보니까 약간 철학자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요. 선생님도 항상 저의 부족한 모습 봐주시면서도 좋다 좋다 예쁘다 해주셔서 제가 진짜 진짜 감사한 마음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는 이러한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큰 영감이 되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어떤 귀감이 된다라고 한다는 거를 제가 가슴속에 새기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들 여름 동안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손나래 발랄해. 안녕히 계세요.